이게 헤파필터잖아요. 이거 보시면 헤파 PM 0.3 이렇게 써 있는데 이 헤파필터라는 게 뭔지도 모르실 거고 많은 분들이 이게 헤파필터라고 하는 이름을 왜 붙이는 거예요?
그렇죠.
헤파필터?
헤파 필터는 기본적으로 그 PM 0.3 사이즈의 먼지를 95% 이상 걸러줘야만 헤파 필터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. 헤파 필터는 11등급, 13등급 이렇게 등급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차량에 가장 맞는 등급이 11등급입니다.
네. 네. 헤파 11등급의 그런 원단으로 제작된 필터를 차량에 끼는 게 가장 적당하다는 거고.
네. 네, 맞습니다. 헤파 필터도 저희는 국내산 원단만 사용을 합니다.
네.
왜 그러냐면 헤파 필터마다 또한 또 이렇게 성능이 다르기 때문에 국내산 MB melt blown 원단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마스크 같은 경우 KF94 마스크가 한참 유행을 했었습니까?
네. 그 등급이 있잖아요.
네네. 그거랑 거의 성능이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저희 헤파 필터도 PM 0.3을 95% 이상 걸러주기 때문에 거의 마스크와 거의 동일한 성능을 가진다고 보시면 됩니다.
네. 어찌 보면 차에다 씌우는 미세먼지 마스크 같은 느낌이네요.
네, 맞습니다.